제발. 그렇지. 니거나 신경 써 임마. 그렇지. 우후! Pentakill. 가라 마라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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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셔버려 그냥. 아, 빨리 롤 하고 싶어. 롤 했는데도 롤 또 하고 싶어 그냥. 이건 미친 게임이야. 수달이 보고 오리티콘 끼고 게임에는 강등됐다고? 피해 보상은 없고 앞으로도 계속 이거 끼고 해주세요. 그러면 점수 계속 떨어질 겁니다.
고펠리우스는 범죄다 끼끼.
근데 솔직히 제리보단 나은 듯? 징크스 아펠리오스는 제리 정도는 아님. 근데 이제 어? 에헤이 참, 이거를 반응 못해? 아펠리오스는 근데 진짜 이건, 이거는 원딜계의 낭만이야. 이렇게 재밌는 챔피언을 누가 만들었을까? 너무 잘 만들었다. 돌아오겠는데? 어, 안 돌아와 이걸?
라스리안 온비.
오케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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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키자. 끌려도 이길 듯 우리. 그렇지. 얘 잡아, 얘 잡아. 하하. 어? 피해 피해 피해. 일 레벨 삼 일화로 뭐 하려고 이 녀석아. 니달리의 삼 일화에 아주 그냥 어? 어? 알큐? 여기. 아하하하. 니달리 이 녀석 동선 낭비 존나 하는 중. 이득 존나 봐 그냥. 아니 일 레벨에 아펠리우스보다 썩은 챔피언이 있다? 띠딕 삼 일화입니다. 어? 야. 야, 존나 잘해줬다. 어? 더러 잘해줄 수 없을 만큼 잘해줬어. 제발 살아나오.
사 엘레스.
아, 나이스. 아, 나 더 빨봤네. 아, 왜 죽었나 했는데. 야, 이건 진짜 bottom이 다 해줬다. 이거는 근데 니달리 탈주해도 인정인데? 어? 어?
가엔나 키리.
어, 니달리 안에 있었네. 어. 응? 아, 맞아.
라스리안 온비. 집중하세요.
제발. 야, 해야 돼. 앞으로 뚫어. 앞으로 뚫어. 앞으로 뚫어.
흔들리지 마라. 가엔나 키리.
와, 진짜 답답하네. 아, 아니 용 도와주러 가는데 또 bottom만 손해보네. 응? 야, 이건 이 대 이는 그냥 압박해, 압박해.
라스리안 온비.
평화가 함께하시.
제발 맞아. 그렇지. 죽어! 하하하하하! 이 녀석. 응?
오지마, 아펠리오스.
어? 아, 괜찮아, 괜찮아.
사 엘에스
어, 놀래라. 뭐야. 끌려드렸습니다. 블리츠 크랭크님 혼나고 있을 것 같아서 한번 끌려드렸습니다. 한 번을 못 끌래! 뭐 이런 식으로 말 들을까봐. 서포트 에오가 고수달. 자, 우리 우리 한번 가주자. 우리 한번 가주자. 이거 이게 탈론이 안 막는다. 어, 제발. 나이스. 오! 와, 야, 탈리아야 개 잘했는데. 근데 게임은 솔직히 나머지 넷이 좀 잘하는 애들인 것 같아가지고, 물론 저도 포함입니다. 그렇지. 어, 제발.
할 거야.
아, 나 죽었네. 와, 진짜 진짜 열받네. 아, 아니 영원아, 그 용 치는데.
흔들리지 말아요.
어? 아, 저기 내가 있었더라면
평화가 함께하시. 라스리안 온디.
할만하긴 해.
흔들리지 말아요.
가자, 가자. 야, 미드 미드가 미드가 나이스.
집중하세요. 가엔나 키리비. 평화가 함께하시.
아, 제발. 아, 이게 되냐? 그래도 나쁘지 않다. 야, 이들은 사용을 원할 거야. 어, 여기, 여기 있다.
집중하세요.
공 생각해. 아니, 우리 하나 이거 좀 킹 맞는데 이거 죽, 죽일까? 어?
흔들리지 마라. 사 엘사 키리비.
잘 가라.
평화가 함께하시.
아니, 까불 그 포지션 맞냐 우리 하나야? 응? 죽을래. 응, 니달리 킬 먹고 지금 아무것도 못하는 중. 더가 더가.
흔들리지 말아요.
오케이, 취소.
사 엘사
일로 가, 일로 가, 일로 가, 일로 가, 일로 가, 일로 가. 어?
가엔나 키리비. 흔들리지 말아요. 가엔나 키리비.
뭐해? 어?
집중하세요. 평화
그냥 이거 먹어 먹어 먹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할만하다. 킹만해 킹만해.
라스리안 온디.
여기 여기 와드, 여기 와드가 필요한데 여기 누가 들어가 들어가 봐.
집중하세요.
그렇지.
평화가 함께.
아, 제발 다 잡아줘 제발. 이걸 못 잡아. 아, 아 너무 아쉽네. 아, 쏘리. 어.
흔들리지 말아요.
야, 이거 돌았는데 이거 뭐하노니?
사 엘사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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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내 그냥 화끈화끈하게. 그렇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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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우리 하나 노궁이야. 뺑뺑 찍지 마. 응? 아이언포 존나 싸. 아하하 니달리. 아 우리 팀 너무 너무 잘해. 어?
고펠리오스의 저주는 없는 걸로.
아 고펠리오스 근데 진짜 쓰기 나름이에요. 그냥 일반 다이아 원딜러가 쓰면 오 티어 사 티어지만 고수달이 쓴다? 재평가 해봐야 돼. 오케이, 세트 제리. 와 유치야. 세상에 이건 질 수 없다. 가보자. 어? 제발. 어? 어. 아 이거 이 레벨 생각했어야 됐는데 아쉽네. 어? 플래시 빠진 거. 그래도 괜찮아. 세트 플래시 뺐으니까 마공점도 안 들었네. 이런 거 바로 바로 칼 꼽지. 이 빠졌을 때 아우 너무 아쉽고 디테일 너무 아깝고. 근데 뭐 상관없다. 어차피 이래도 제리보단 삼이라가 훨씬 좋아.
다들 내 무기를 궁금해하던데 오른손 왼손 다시 등 뒤에 정
응? 와 세상에. 잠깐만 어, 조심. 어?
초월체들은 우리 민족을 다스릴 거라고 착.
야야야. 나쁘지 않다. 아, 나 플 써서 살 걸 그랬나? 아 좀 아쉽네. 제발 천천히 줘. 아 예예 제발. 그렇지 가자 가자.
난 내 식대로 싸워.
자 줄 건 줘, 줄 건 줘, 줄 건 줘, 줄 건 줘. 되나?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힐 줄게 힐 줄게 힐 줄게. 그러세. 나이스. 좋다잉. 레오나야 좋았어. 그거지. 맵 잘 보고 잘 박았다잉. 돈 존나 많아. 다음 턴에 그냥 와다다다다다. 나 굉장히 강함. 미리 어필 한번 해주고.
제국은 힘, 난 스타일을 중시하지. 잘 맞는 파트너.
오케이 가자 가자. 예예 얘 봐 얘 봐.
어, 제발 이게 이게 더 안되나? 나이스. 변신! 그렇지! 오! 안돼! 아, 이거를 죽어. 아, 너무 아쉽다. 잘했는데 까비. 내가 진입해서 레오나랑 같이 양념만 치고 비에고가 시체쇼 하는 느낌으로 가자. 어? 어. 제압은 좀 아쉬운데? 욕먹자, 욕먹자. 용싸움 한번 하자. 제리궁 개오반데? 아니, 하, 하필 많은 거 중에 제리궁을 뺏는다고? 어?
이건 내가 처리한.
얘도 잡아! 제발! 아, 존나 아쉽네. 마무리되니? 어? 제발.
제압되었습니다.
에바 참치인데. 아씨. 어? 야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도 뭐, 어? 사일러스가 물리고 시작한 거 치고는 잘, 잘 싸웠다. 아니 근데 피카츄 궁은 뺏지마. 존나 쓰레기니까. 그냥 피카츄 궁 뺏을 바에는 안 뺏는 게 이득이야. 어. 와, 제리 존나 썩었다. 제리라서 당했다. Bottom triple 먹었는데 제리라서 당한 거야. 이 봐, 독일산 믹서기. 그냥 이 큐더블유이 큐더블유만 하고 키보드 갈기, 갈기면 캐리인데. 응? 피카츄 백만 볼트 해가지고 그냥 막 언제 동안 싸우고 있을 거야 그냥. 봐, 어? 이렇게 해도 딜리 안 나옴. 제리 보내주자. 고수달 넌 제리 하지 마라. 뭔 종게임이여. 지금 강찬밥 그랜드마스터 했는데 뭔 종게임이여. 진짜 이 사람들 웃긴 게 뭐냐면 얼마 전에 강찬밥 다이아에서 허덕이고 있을 때 그렇게 놀리고 막 어? 어쩌고 저쩌고 이러다가 이제 그만 가가지고 지금 어? 언제부터 뭐 충신이었던 척 그냥 어? 어이가 없네. 봐 봐 봐. 그만은 대우해줘야지 이러고. 다이아였을 때는 롤드컵 우승자 아니었습니까? 아, 지금은 다른 사람인가? 어?
부츠가 영 심심한데.
아, 아쉽다. 나 이거 이 찍었으면 이겼겠네. 아, 너무 아쉽고. 오, 좋아. 노틸러스 지금까지 느낌 좋아. 어, 그래도 생각을 좀 하는구만 너도. 삼 레벨에 쇼부 보자. 주, 중요할 때 한 번이 지금이야 리신아.
정복을 위해 달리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어, 너무 아쉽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어, 나이스. 좋았다. 라인까지 밀어줘. 어, 다행이다. 이거 평큐 안 맞았으면 모르가나 못 죽였는데. 아니, 이 녀석들 한 턴 뺐으면서 이걸 받으려고 해? 사자랑 호랑이가 초원의 가재를 한번 놔줬는데 다시 입속으로 들어온다고? 그러면 그때는 어쩔 수 없어. 나도 물어버릴 수밖에. 한 번 더 하던가 그냥. 어? 조지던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리신아, 오케이 정확히 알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쉽다. 그냥 좀 천천히 했어야 됐는데. 아,
처치.
아니야, 에이, 에이, 고수달 뭐 하는 거야? 아니 이제 습관적으로 핑와를 살려고 하네. 미쳤나봐. 아, 깜짝 놀랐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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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상한 버릇 들려고 한다 자꾸 너. 여기 지꺼 박혀있으면서도 이거 또 살려고 하네. 어? 제발. 나이스. 좋다. 어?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야 이거 탈리아 못 봤니? 아, 그래도 뭐 나쁘지 않다. 어? 어, 제발 이걸 못 잡아? 아, 진짜 미치겠네. 아니 위에 거 마무리하지 같이. 어, 너무 아쉽고 진짜. 제발. 그렇지. 니꺼나 신경 써 임마. 그렇지. 우후! Pentakill. 그냥 독일산 매살 갈아 말아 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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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셔버려 그냥. 이거지. 누가 미드 미셈 한 명. 아, 아니 됐다. 그래 같이 하자. 어? 이거야. 이게 삼, 삼이라야 그냥. 어? 그렇지. 어, 너무 행복하다. 삼이라 그냥 이 맛에 하는 거지. 판 깔아주면. 아유, 믹서기 날이 그냥 어, 상당하다. 장미칼보다 더 날카로워. 너무 무작정 들어가지 말고 이거 어? 밴시만 벗기고 공 넣으면 어? 나이스.
화난 엄마는
어, 시간 끌긴 했는데 안되겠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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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되었습니다.
오케이, 여기서 막아. 쌍타에서 막아. 억제기 주고. 어차피 얘는 욕먹으러 가겠는데? 얘를 얘를 잡아야 돼. 얘. 저거 밴시 좀 까는 사람이 없나? 어? 어 뭐야, 궁 빠졌네. 아, 여기서 궁 썼구나. 오케이, 그냥 빼 빼 빼. 이런 빼. 줄 건 줘.
제발! 오, 살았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진짜. 아니, 이게 앞에서, 아니, 앞에서 맞으니까 진짜 미치겠네. 슬로우 걸려서 나까지 이게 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사장님, 사장님 여기 믹서기 혹시 환불 됩니까? 환불 돼요? 와, 영수증 들고 왔고 택 안 뗐으니까 좀 바꿔주십시오.